안녕하세요. 사상과 생각을 해킹하는 해커 노자 도덕경 도의 저자 성대현입니다. 오십팔 장은 성인이 나라를 다스릴 때 주의해야 할 사항, 성인이 취해야 할 자세에 대해 설명하고 있습니다. 정치 얘기를 하면은 좀 착잡해지지요. 어, 안타까운 부분이 많습니다. 그, 도, 노자 도덕경에서 오십칠 장에서 설명한 부분도 나라를 다스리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를 했고요. 오십팔 장에 대해서 또 나라를 다스릴 때 성인이 주의해야 될 사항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위정자가 나라를 다스리는 분들이 이런 구절들을 깊게 생각해보고 나라를 다스렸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자, 한 구절씩 살펴보겠습니다. 기정민민, 기방돈돈, 기정찰찰, 기방결결이라. 정치를 함에 있어서 기정, 정치를 함에 민민, 변화가 적고 무던하다. 그냥 밋밋해야 된다라는 거죠. 기방, 그러면 나라 사람들은 돈돈, 두터워지고 인심이 후해진다, 인정이 깊어진다라는 얘기입니다. 우리 변화가 적고요, 사회가 안정돼 있어요. 그러면 사람들의 인심이 풍부해지는 거죠. 기정찰찰, 정치를 함에 있어서 찰찰, 찰은 사찰한다라는 용어죠. 조사하고 살피면 기방, 결결, 나라는 결함이 많아지고 또 많아진다 했습니다. 그 첫 구절에 강조와 반복의 의미로 글자를 두 번씩 사용했습니다. 참 명확하고 표현 기법이 멋집니다. 밋밋하다는 표현은 맛으로 치면은 별맛이 없다는 거죠. 짜지도 맵지도 달지도 하는 약간 싱거운 상태. 우리 밋밋하다 그러죠. 특색이 없으니 정치를 잘하지 못하는 것 같은 모양새입니다.
변화가 있다는 건요, 아주 짜게 또는 맵게, 아주 달게 양념을 많이 뿌려서 삶의 변화가 많도록, 뭔가 변화를 느끼도록 해주는 모습인 거죠. 뭔가 변화가 많아요. 변화가 많을 때는 생업을 자유롭게 하기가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생업을 자유롭게 할 수 없고요. 정보 활용이 느린 서민들에게는 변화가 많은 삶은 치명적입니다. 변화 적응하는 속도가 느리기 때문에 새로운 방식에 손해를 볼 수밖에 없습니다. 이 부분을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에 서민을 위한다는 명목으로 법과 제도를 휙휙 바꿉니다. 그러나 그 바꾼 제도와 법을 충분히 이해하고 활용하기에는 서민들은 자신의 생업으로 먹고 살기도 바쁩니다. 그 바뀐 제도와 법을 충분히 잘 이용하는 계층은요, 값비싼 변호사를 동원해서 어, 지식이 많은 신하들을, 지식이 많은 부하를 활용할 수 있는 계층들입니다. 즉 기득계층들이라는 의미죠. 그래서 가장 근본적인 속성 부분을 무시하고 자꾸 법과 제도를 하루가 멀다 이렇게 수정하다 보면은 불협화음이 생기죠. 부작용이 생겨납니다. 그런 부작용으로 인해 피해보는 사람들이 서민들이라는 의미입니다. 두 번째 구절에 찰찰이라는 글자는 단순히 살피다 이런 것을 넘어서 아까 사찰한다 그랬죠. 조사한다라는 의미입니다. 현대에 있어서는 경찰, 검찰, 뒤에 찰자가 들어가 있죠. 사찰한다는 의미입니다. 예부터 털어서 먼지 안 나는 사람 없다 했습니다. 사찰하고 사찰하면 결함이 나올 수밖에 없지요. 큰 결함은 민민하게 만들고 작은 결함은 크게 만들어서 국가를 혼란스럽게 만드는 것을 경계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사찰하는 이유는요, 국가의 부를 착복하는 것을 방지하고요, 권력의 힘을 이용해서 약자를 강취하는 일을 방지하기 위함입니다.
정치적인 이견이 있다 해서 상대방을 사찰하고 억압하고 다시는 못 일어서게 누르기 위한 게 사찰의 용도가 아니지요. 사찰은 성과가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찰한 내역을 가지고 성과로 여기고 국가의 부를 착복한 것을 회수한 비용으로 성과를 평가하는 것, 이런 것들이 좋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과연 정치를 평가하는 분이 있다면요, 이것을 기준으로 삼아서 평가를 해봤으면 하고 권해드립니다. 우리 언론이 해야 될 일인 거죠. 제삼의 관점, 객관적인 시각에서 바라볼 수 있는 위치에 있는 사람들이 해야 될 일이죠. 착복한 사항을 그냥 넘기고 방조했다면 그런 정치인에게 마이너스 점수를 주면 됩니다. 약자를 강취한 일에도 마이너스 점수를 주면 됩니다. 약자 중에서도 권력과 지위의 힘을 이용해서 여성을 강취했다면 더욱 낮게 평가를 해야겠지요. 정치가 선진화가 되기 위해서는 사람들을 혹하는 말로, 혹하게 이끄는 것으로 사회가 만들어져서는 곤란합니다. 분석하고 구조화된 평가 기준과 함께 그런 것들을 기록에 남겨서 투명하게 언론을 통해서 공개되고 선언이 되어야 사람들이 그것을 바로 바라볼 수 있게 됩니다. 미래를 이끌어갈 높은 가치와 도덕관을 가진 사람이 누구인지 서민들이 일일이 다 계산하고 평가하고 그것을 기록하고 관리할 수가 없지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관리하고 투명하게 공표하는 기관들이 있을 때 나라가 더욱더 발전할 수 있는 방향으로 갈 수 있는 것입니다. 다음 구절 이어가겠습니다.
찰찰 사찰을 하고 결함이 많아지는 것에 대한 문제점을 다음 구절에 이야기하고 있죠. 화, 복지, 소이라, 복, 화지, 소복이라, 숙지, 기극, 기무정야라. 화는 복이 그 안에 의지해 있고 복은 화가 그 안에 잠재해 있어서 숙지기극, 누가 그 끝을 알겠느냐 하고 반어법으로 표현을 했습니다. 기무정야라, 바른 길은 정해져 있지 않다 했습니다. 마치 지금 현재 사정을 할 수 있는 권한을 가진 기관이 열심히 사찰을 해서 표현을 해요. 그러면 그게 옳은 것이냐? 그러나 정권이 바뀌고 난 다음에 다시 또 사찰을 해요. 그러면 또 그게 옳은 것이냐 표현이 되고 있죠. 우리 육십 년대 정치가 아주 후진 시대였던데 칠십 년대 마찬가지입니다. 팔십 년대 마찬가지였습니다. 그 당시 언론에 노출된 이야기, 정권에 의해서 사찰된 결과를 다시 살펴보면은 다 그 당시에 당위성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러나 우리가 육십 년대, 칠십 년대, 팔십 년대 사찰했던 결과를 현재 시점에 옳다 얘기하는 사람은 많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화는 복이 그 안에 들어있고 복은 그 안에 화가 숨어져 있다 이렇게 이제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무도 그 끝을 알 수 없다 이야기하고 있죠. 그리고 바른 길은 정해져 있지 않다 했습니다. 사찰이라는 행위 자체가 어찌 보면은 우리 도에서 배운 부분이 있죠. 용내공이라 했습니다. 도는 우리 인간이 사는 삶은 용서하고 화합하고 그런 일을 통해서 공정하게 간다 이렇게 했습니다. 공정함을 먼저 찾아서 사찰을 하고 누군가를 죽이고 매장을 시키고 이런 부분들은 거꾸로 일을 하는 방향이죠. 도의 방향과 반대 방향으로 일을 하는 것입니다.
덕의 관점에서, 도의 관점에서 우리 인간이 사는 삶은 조화와 화합을 기초로 합니다. 그런 관점에서 숙지기극, 기무정야라 표현을 한 것이지요. 그 다음 구절입니다. 정복위기, 선복위요, 인지미야 기일고구이라. 바른 길은, 정은, 바른 길은 복, 다시 위기, 기이한 형태로 바뀌고, 선, 착함은 복, 다시 위요, 요상한 상태로 바뀌는 게 우리 삶, 살아가는 삶의 모습이죠. 인지미야, 사람은 미라 그랬습니다. 우리 쌀이 들어있죠. 어, 쌀이 들어있는 거, 흐릿한 존재라는, 미혹한 존재, 우리 그 미, 미혹하다, 미미하다, 흐릿하다 이런 용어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흐릿한 사람의 마음은 흐릿한 존재라서 기일고, 하루 굳세고 구의, 그 뒤로 오래되어 버린다. 그래서 우리 작심삼일이라는 용어와 같은 의미입니다. 하루 굳세고 그 다음은 기억 속에 흐릿하게 잊혀져, 잊혀버리는 게 사람의 속성이죠. 어떤 상황을 보고 마음을 굳게 먹고 강렬하게 인식했다 하더라도 며칠 지나면 옛 얘기처럼 되어버립니다. 예부터 우리 시간이 약이라는 말이 있죠. 같은 의미일 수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잊혀지는 게 사람들의 마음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우리 육십 년대, 칠십 년대, 팔십 년대 정치적으로 얼마나 상처 입고 그거에 대해서 가슴 아팠던 사람들이 많습니까? 그러나 사람의 마음은 우리 미혹하다 그랬죠. 사람의 속성 자체가 그런 것이지 그게 잘못됐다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이 용서하고 화해하고 다시 아픈 상처가 아물어서 살아갈 수 있는 것이지요. 자신에게 직접적으로 큰 상처를 입힌 경우에도 얼마나 우리 화나 복이나 이런 관점에서 쓰리겠습니까? 그렇지만 그런 것들은 잊혀진다는 거죠. 잊혀지기 때문에 다시 새롭게 시작할 수도 있는 이점이 존재하는 것이지요. 과거에 얽매이지 않을 수 있는 장점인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사항입니다. 잊지 말아야 할 사항은 명확히 기록으로 통해 기록으로 남겨두고 항상 옆에 두고 확인할 수 있는 체계가 만들어져야 합니다. 역사가 우리에게 교훈을 남겨주는 이유는 바로 이런 의미가 있기 때문입니다. 역사적인 기록을 남겨주지 않고 잊어버린다 하면은 아픔은 씻어지지만 그런 아픔이 다시 반복될 수 있는 것이지요. 불과 백여 년 전에 우리는 일본 제국주의의 탐욕에 의해서 나라를 잃은 일이 있었습니다. 치욕적인 일이지요. 그 사실에 대해서 기록을 얼마나 잘 보존하고 옆에서 바로 볼 수 있도록 우리가 남겨놓았을까요? 일본 제국주의에 당했던 고통과 수모만을 강조하여 분노를 일으키기 위한 도구로 전시회와 유물을 꾸리고 있는 것은 아닌지 살펴봐야 합니다. 우리가 정작 되돌아봐야 하는 것은 당시 나라의 국가의 녹을 먹고 일하던 사람들의 자세와 모습이었습니다. 나라가 약해져 다른 나라에 빼앗길 만큼 세계의 변화를 이해 못하고 어둡고 어리석은 사람들이 통치를 하고 있었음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과거 제도를 통해 공직 관리를 선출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을 높은 자리에 올려줄 부하를 전문성이 없는 상황에서도 한 자리 내어줍니다. 주요 요직에 앉혀주었지요. 그런 것들이 반복됨으로 인해서 국가에 녹을 먹는 사람들, 국가의 리더들이 세상의 변화를 이해 못하고 나라를 올바로 통치를 못했기 때문에 나라가 약해진 것이었죠. 그리고 그런 사람들은 해당 음, 위치에, 지위에서 착복을 일삼지요. 자기 이익을 위해서 무언가 챙기기 바빴습니다. 백 년 전 무능력했던 조상들, 우리 할아버지 세대들의 이야기를 드리고자 하는 부분은 현대에서도 그런 일이 다시 반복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지방자치제가 도입된 후에 구태의연한 일이 비일비재 벌어지고 있죠. 제도를 통해서 오랜 기간 공무를 봐온 주위 동료들이, 공무원들이 옆에서 안타까운 마음으로 이런 현상들을 보고 있습니다. 지방자치장에 당선된 사람들이 당선되는 동안에 수훈을 세운 사람들을 우리 소위 낙하산 인사라 그러죠. 낙하산 인사로 한 자리를 내어줍니다. 그런 관례적인 일을 벌이는 것이죠. 마치 조선시대에 아, 내 승진에 내 자리에 큰 역할을 했으니 너도 한 자리 해라. 어디 지방 현감으로 가서 앉혀주는 것이죠. 그러다 보면 그 낙하산으로 인한 폐해가 일어납니다. 우리 기사를 살펴보면요. 신문 기사를 살펴보면 최근에도 군수가 우리 지방 선출직이 되었죠. 군청 내에서 군청과 관련한 사업에 이권이 있는 기관에 자신의 신복을 낙하산으로 떨어뜨립니다. 그리고 비위를 일삼지요. 그리고 문제가 불거지면 그 신복은 아, 나하고 큰 관련이 없는 사람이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합니다. 감찰은 다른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이런 비위를 차단하고 살피는 데 있는 것이죠. 이런 구태한 일들이 많이 일어나면 일어날수록 국가의 힘은 약하게 되고 국민은 어렵게 됩니다. 언론이 정치와 진정으로 중립이라면 이런 구태한 행위를 기록하고 밝히고 그것을 지속적으로 유지해서 국민에게 알려야 할 것입니다. 이는 경찰이나 검찰의 사찰 관점이 아니라 물처럼 투명한 독립기관이 국민의 눈과 귀, 손과 발이 되어서 살피는 일이지요. 마지막 구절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시 방이 불알, 염이 불자, 직이 불사, 광이 불요라. 그래서 성인은 나라를 나누어 차별하지 않고, 방이라는 거는 우리 사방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국가를 얘기하죠. 국가를 불할, 나누지 않습니다. 내 편, 네 편 이런 형태로 편을 가리지 않는다는 이야기입니다. 정치적인 성향이 다르다 할지라도 국가를 위하는 일에 힘을 모아서 일을 해야 된다는 의미고요. 네 편, 내 편 나누다 보면은 우리 조선시대 얼마나 당쟁 심했습니까? 이런 모습이 이제 벌어지는 것입니다. 염이불자, 청렴하지만 내가 청렴하다고 해서 그것을 가지고 남을 찌른다. 우리 자객이라 그러죠. 어, 나는 청렴한 듯 현재는 비춰져요. 그러면서 상대방을 사찰을 해서 막 찌르고 몰아내요. 이런 경우에 이렇게 정치를 하지 않는다는 거죠. 직이 불사라 했습니다. 바르고 강직하지만 방자하지 않는다. 광, 우리 빛을 비춘다 그러죠. 밝게 비추면은 흐릿한 거, 그 다음에 어둠이 빛을 비추어서 보면은 밝아집니다. 그러나 요란하게 우리 만들지 않는다 그러죠. 막 빛을 비춰가지고 그것을 요란하게 만들고 포장하고 이런 형태로 정치를 하지 않는다 했습니다. 마지막 구절은 성인이 정치를 하는데 취해야 할 태도에 대해서 설명을 했습니다. 오늘 정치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이야기를 하다 보니 상당히 많이 길어졌는데요. 이 정치를 하는 위정자, 그리고 현대사회에 있어서는 정치를 우리 평가를 할 수 있죠. 투표를 통해서. 투표를 통해서 정치를 평가하는 일반 국민들이라 그러면 오십팔 장에 나오는 기준으로 정치인을 평가를 해본다면 어떨까요? 오늘 강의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